안녕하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아침에 눈을 뜨고 창문을 열어보니까 하얀 눈나라가 되었어요. 와, 화이트 크리스마스네. 하늘에서 기쁘고 즐겁게 보내라고 이렇게 멋진 눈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감사하죠. 환희에 찬 기분으로 밖으로 나와서 숲으로 올라가 보려고요. 여러분, 저는 언제나 숲에 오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아침 일찍 상쾌한 기분, 그리고 소복히 쌓인 눈 구경하러 숲으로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제가 있는 공간에서 그저 기쁘고 삶을 즐겨볼 테야 하고 매 순간순간 삶에서 기쁨을 추구하는 가치관을 갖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느낌, 기쁘게 살자. 오늘 하루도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나는 어떻게 보낼까? 라는 생각을 아침 일찍 이렇게 산에 와서 하루를 상상해 봅니다. 아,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그러면 하늘에서 상이 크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탄생하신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더 기쁘고 즐겁게 살아야 되겠죠. 저는 성경의 말씀 중에서 최고로 좋아하는 말씀이 있어요. 항상 기뻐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아, 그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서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려고 노력하는데요. 아무리 좋은 말씀이라도 실천하지 않으면 현실에서 그것을 상으로 받지 못하겠죠. 하늘에서 상을 받으려면 실천을 해서 현실에서 그 모습을 드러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 순간순간 깨어서 기뻐하려고 노력하죠. 내가 기쁨에 차 있으면 내 주변에서도 반드시 기쁠 거리를 찾아낼 수 있어요. 내가 기쁨에 차 있으면 가족도 기쁘게 보이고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도 기쁨으로 보이죠. 기쁨은 기쁨을 우리 세상에 보여줍니다. 내가 기뻐할 때 그 누군가 밉게는 보이지 않을 테니까요. 그래서 내 마음속에 기분 좋은 느낌, 기쁨이 사라졌으면 내가 현실이 굉장히 짜증이 나고 우울하구나를 알죠. 그래서 먼저 제 안의 기쁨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해라. 그 말씀만큼 위대한 말씀도 없죠. 감사는 감사를 낳죠. 그래서 매 순간 작은 것에 감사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렇게 살아있어서 감사하고 하얀 눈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하고 가족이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건강한 다리가 있어서 가고 싶은 곳 마음대로 가서 아름다운 장관을 볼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아, 감사할 거리는 수없이 많죠. 내가 찾기만 기다리고 있죠. 매 순간순간 감사하고 감사를 느끼면 감사할 거리가 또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나한테 찾아와 줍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라는, 우리는 기도라는 것은 내가 일상 속에서 생각하는 생각이거든요. 그 생각을 어떻게 하느냐, 쉬지 않고 항상 내가 원하는 생각, 아름다운 생각, 사랑하는 생각, 그렇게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지 깨어서 쉬지 않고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셨나 봅니다. 아, 그렇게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도하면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기 예수님이 탄생한 성탄의 의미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화이트 크리스마스 이브, 내가 있는 그 공간에서 행복하고 즐겁고 기뻐할 거리 찾아서 마음껏 느끼시며 살면 좋겠어요. 나이 들었는데 무슨 크리스마스야. 나이 들었는데 무슨 눈이 온다고 아이처럼 좋아해. 여러분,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말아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요. 내가 어느 나이에 있든 그 나이에 세뇌당하지 않고 청춘의 마음, 아이의 마음으로 기쁘고 행복을 매 순간 느낄 수 있다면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죠. 모든 것은 내 생각 안에서, 내 마음 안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아이처럼 청년처럼 사랑하면서 기쁘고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기로 해요. 도시에서는 크리스마스 캐롤과 아름다운 트리들이 반짝반짝 빛나며 행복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시골에서 제 나름대로 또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행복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감사합니다.